누군가에게 이런 소리를 듣고 있으면 참 퍽퍽할 겁니다. 당신은 더 이상 필요 없어. 저주죠. 예. 그러나 누군가를 통해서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우리에게 꼭 필요하고 쓸모있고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소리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축복이 될 겁니다. 나는 어디에 필요한 존재인가? 나는 어디에 쓰임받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는가? 우리는 이런 것을요, 소명이라는 그리고 사명이라는 단어를 써서 이야기를 합니다. 스펄전 목사님에게요, 목회 후보생들이 와서 묻습니다. 어떤 것이 소명입니까? 스펄전 목사님은요, 세 마디로 짧게 말씀합니다. 제일 귀하게 보이는 것이 소명이다. 제일 쉬운 일을 하는 것이 소명이다. 가장 즐거운 일을 하는 것이 소명이다라고요. 사람들이 각자 자기에게 맡겨진 일을 감사함으로 열심히 하는 사회는 건강한 사회일 겁니다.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교회는 또한 건강한 교회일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감사로 이 엄청난 코로나로 인해서 밀려오는 이 쓰나미 앞에서요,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쓰임받는다라는 것 참 좋은 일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통하여 2000년 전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주변에서 도움을 주었던 소중한 이들이 있습니다. 이 시대에도요, 하나님 나를 어떻게 쓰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께서 쓰임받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 하는 그런 은혜의 말씀을 통하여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길에 쓰임받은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요, 여기서 가장 소중하게 쓰임받는 존재는 사람이 아닌 것 같습니다. 한 마리 어린 나귀였습니다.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감람산 기슭에 있는 베바게 마을에 왔습니다. 그리고 나서요, 제자 두 사람을 건너편 마을 베베게로 보냅니다. 베베게에서 베다니로 보냅니다. 이 베베게와 베다니라는 것이요, 어떻게 보면 사람이 모여지다 보니까 중간에 조금 띄어져 있는 마주보는 그런 시골 동네 그런 개념을 생각하면 될 겁니다. 예수님은 베다니 마을로 들어가면은요, 큰 나귀, 어린 작은 나귀 묶여 있을 텐데 끌고 오라 합니다.
제자들에게 신신당부하지요. 만일 누가 무슨 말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이렇게 덧붙입니다. 항상 이 본문 접할 때마다 몇 가지 의구심이 찾아듭니다. 첫째는요, 예수께서는 거기 나귀 매인 것을 어떻게 알았을까? 신통방통 그런 생각하죠. 둘째는요, 당시 나귀 한 마리는요 우리네 옛날 소 한 마리 값입니다. 농사 살림 일천인데 어떻게 그토록 쉽게 그리고 선뜻 내어줄 수 있었을까 하는 것이죠. 여러 의문점 함께 들죠. 그러나 우리의 눈을 주목시키는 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여기 한 마리 나귀 새끼 쓰임받게 되어지는 이 사실이요, 이미 오래전, 아주 아주 오래전 구약을 통해서 예언되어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4절입니다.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어린 나귀 한 마리를 통하여서도 이렇게 섬세한 그리고 디테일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향하여 어떤 계획을 세워놓았을까? 이 코로나 난국에요, 되는 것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시대에 말씀을 접해 보니 가슴 설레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진리입니다. 죄와 사망에 빠진 우리들을요 살리시려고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오셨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고난주간을 지켜가면서요, 그리고 부활의 그 새벽까지 나아가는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서요 버리신 사건입니다. 그리고 죄 많은 우리들을요 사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모두 예수님과 함께 맞바뀐 인생들입니다. 이것이 믿음에 숨겨진 비밀이 됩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계획이 무엇일까? 우리를 아무렇게나 살도록 그리고 죽도록 내버리지 않는다는 사실. 어렵죠. 힘들죠. 죽을 맛이죠. 그런데 시시하게 아무런 의미 없이 또한 내팽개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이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이 땅에 몇 번 쓰임받다가 깨어지는 그릇 하나까지도요 쓰임의 목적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큰 집에는 금 그릇도 있고 은 그릇도 있고요, 나무 그릇 그리고 질그릇도 있습니다. 여기에 큰 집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집이고요, 그릇이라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비유합니다. 귀한 그릇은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하는 것이 아니라 쓰임받기에 합당하냐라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얼마를 가졌는가, 어떤 위치에 있는가, 얼마나 많은 아는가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연 하나님 앞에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릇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이 쓰실 때만 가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이 쓰실 때만 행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쓰실 때만 형통할 수 있습니다. 꼭 명심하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분명하고 놀라운 계획 가지고 있습니다. 세상이 없었잖아요. 세상이 뒤죽박죽이잖아요. 세상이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가시들이 우리를 얽매이고 에워싸고 있어서 고통이잖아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순간순간 자리자리마다 우리는 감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입술 열어서 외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응답은요, 너가 아니고 바로 나다. 하나님의 계획의 성취는요, 바로 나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 제기되어지는 여러 의구심을 한번 말씀을 통하여서 찾아갑니다. 주님은 마을에 들어가 보지도 않고 어떻게 거기 나귀 메워져 있다라는 것을 아셨을까? 왜 그 나귀를 풀어 끌고 오라고 하셨을까? 누군가가 가로막으면 주님이 쓰시겠다고만 하면은 나귀를 내어줄 것을 어떻게 아셨을까? 그뿐이 아닙니다. 어떻게 주가 쓰신다는 말 한마디에 갱이도 아니고요, 삽 한 자리도 아니고 나귀를 순순히 내어줄 수 있었을까? 참 미스테리합니다. 대부분의 주경학자들은요, 이 말씀 접하다 보면은요, 그냥 하나님, 예수님에게 그냥 맡깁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 전지전능한 성자 하나님이시니 그것까지 그런 것쯤이야 넉넉하게 할 수 있지 않는가, 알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또 어떤 주경학자들은 이런 말을 하죠. 우리가 몰랐던 헌신된 이름 감추고 있었던 무명의 헌신자가 그곳에서 준비, 스탠바이 하고 있었을 것이다 라는 그런 어떤 대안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요, 그냥 예수님에게 전지전능하신 그분 쪽에다가 맡기고요, 은밀한 작업 속에서 준비되어지는 사람, 그런 수준으로 이야기되어서는요, 우리가 말씀을 조금 덜 접한 느낌입니다. 오늘 본문을 관계성, 공동체라는 관점에서 보면은요, 전체 그림이 아주 쉽게 보여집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을 여러 차례 방문을 합니다. 그런데 한 번도요, 예루살렘에 주무시지 않습니다. 발걸음을 어디로 옮기는가? 베다니로 옮겨서 주무십니다. 마르다, 마리아가 사는 마을입니다. 마을 사람들과 함께 식사도 하고 말씀도, 그리고 동고동락의 형제의 어떤 나눔의 내용들이 만들어졌을 겁니다. 베다니라는 말이요, 무슨 말일까요? 본래 슬픔의 집, 가난한 사람의 집, 그 자체의 구성원들이 그런 인물들이 모여져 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을 때 예수님은 사랑하는 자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눈물 흘리십니다. 그리고요, 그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문제 많았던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고요, 죄 많은 여인의 그 아픔을 어루만지십니다. 예수님은 아픔과 슬픔과 질병과 고통을요 삼키며 살아가는 그 베다니의 사람들과 함께 친구 되어지고요, 함께 희망 되어 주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려주셨고요, 그리고 소망의 주님이 되어 주셨습니다. 나중에 부활하신 후에 40일의 시간이 있습니다. 성경은요, 40일 동안 그냥 대충 간단한 묘사만 합니다. 근데 재밌는 것은요, 누가복음 24장 50절로 53절에는 무슨 말씀을 기록했는가? 승천하실 때 베다니 마을 앞에까지 가셨더라. 그리고 그들을 축복하셨더라. 그리고 하늘로 승천하셨더라. 그곳에 모여있던 수많은 성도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갔더라. 그리고 기도하는 중에 성령 충만을 체험하였다라고 기록합니다. 결국 그들은요, 별 볼일 없는 인생, 슬픔 많은 인생, 그리고 가난한 인생이었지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세상을 바꾸는 힘 있는 인생으로 바뀌어집니다. 추측건대 베다니 사람들은 주님이 원하시면 무엇이든지 아낌없이 바칠 준비가 되어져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마가복음 14장에 예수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을 방문합니다. 식사합니다. 한 여인이 찾아왔어요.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깨뜨려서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런 예수님이 지금 십자가를 향해서 갑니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갑니다. 그런데 그까지 나귀 한 마리 바치지 못했을까? 그렇습니다. 예수 안에 베다니 사람들이 있었고요, 베다니 사람 안에 예수님이 계셨습니다. 이런 관계성 속에서요, 주여 여기 있습니다. 마음껏 쓰십시오. 나귀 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어로 이야기하면 lordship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주되심. 사람으로 알았던 그 예수가요, 하나님 되어져 가는 가운데 사람의 눈이 밝히 열립니다. 몰랐던 것이 보여지고요, 전혀 느끼지 못했던 것이요, 사람의 세포 안으로 들어와서 사람을 움직입니다. 쓰나미는 저 멀리 있고요, 지진도 저 멀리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요, 하나님 되어져 가는 가운데 쓰나미가 인생의 사람들의 세포 안에서 움직입니다. 지진 나듯이 나를 움직여 갑니다. 주되심, 주인 되심, lordship. 이건 단순한 헌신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안에, 예수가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와 능력, 내 삶의 목적이 그분에게 온전히 연결되어지는 영광의 단계를 말합니다. 내 것과 예수의 것이 구별이 없어지는 단계입니다. 바로 그때 모든 것을 내어줄 수 있는 신비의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사도 바울이요, 회심한 이후에 이런 경험을 하게 되죠. 갈라디아서요 4장 15절 이런 말씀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너희가 할 수만 있었더라면 너희의 눈이라도 빼어 나에게 주었으리라. 그 자리에 누가 있는 거예요? 갈라디아의 교인들이 있고요, 하나님의 대언자, 대변자 사도 바울이요, 복음 지고 나가는 관계에서요, 그들이 이전에 경험치 못했던 고백을 합니다. 내 눈이라도 빼어서 당신에게 드리겠습니다. 미친 건가요? 미친 겁니다. 누구한테 미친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한테 미친 겁니다. 땅에 묶여있는, 물질에 묶여있는 인생이 아니라요, 보여지는 세상이 다른 세상입니다. 하나님의 세상, 하나님이 보이기에 아무리 값진 것이라 할지언정 내어드릴 수 있다. 예수님은 그 마을 사람들의 한 구성원이 되어지기에요, 어디에 나귀가 있는 걸 아신 겁니다. 그리고 주께서 쓰시겠다 말씀하니 억지로 내어놓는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흔쾌히 내어놓는 것, 그것이 자연스러운 겁니다. 이것이 가족 아닙니까? 이 땅의 가족이 아니라 천국의 가족.
예수님과 베다니 사람들은요, 누추하고 배부르고 가난했지만 이미 천국 백성이 되어져 있다라는 사실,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주권, lordship이 만들어진 거죠. 이걸 통하여서 드러나는 것이 헌신, 참된 헌신이고요. 이것을 통하여 진정한 사랑의 실체에 대해서 한 걸음 조금 더 가게 됩니다. 아주 오래전에 믿음의 선진들이 불렀던 복음성가, 눈으로 사랑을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을 말하지 말아요. 우리 한번 반주에 맞춰서요, 영원한 사랑에 대한 부분을 한번 찬송합니다. 눈으로 사랑이 그리지 말아요. 입술로 사랑이 말하지 말아요. 영원한 사랑이 바라는 사람이 사랑의 진리를 알지요. 참사랑이 가난함도 비함도 없어요. 괴로임도 즐거움도 주와 함께 나눠요. 나의 가장 귀한 것 그것을 주는 거예요. 그것을 주는 거예요. 그것을 주는 거예요. 누구나 예수님 앞에 찬양하라면 하지요. 호산나 외치라면 외칩니다. 그러나 그때 지나면 냉랭해지잖아요. 언제 호산나 외쳤는가 냉랭해지잖아요. 진정한 lordship, 그분이 나의 주인이다. 주님이 나를 사셨다. 나는 주님의 것이다. 구원이라는 것이 살림을 받은 겁니다. 죽어갈 인생이요, 다시 살아나는 자리.
그것이 간격이잖아요. 그 간격이라는 것은요, 돈 주고 살 수 없는 것이기에요. 내 마음이 움직여야 됩니다. 내가 봐야 되고요. 그 실체에 내 자신이 무릎 꿇어야만이 인간의 본래 모습으로 찾아가는 겁니다. 세상 바람 들다 보니까요, 세상 멋들다 보니까요, 내가 다 이룬 것처럼, 다 완성된 것처럼요, 떵떵거리다가 갑질하다가 바람 한번 불면은요, 벼랑에서 추락하는 인생 됩니다. 바이러스 하나 가지고 끙끙대는 것이 우리의 인생 아닙니까? 열나면은요, 열 때문에 힘들어하고요, 인후통 찾아오면은요, 고통스럽다고요, 그 모습 그대로 내어놓는 것이 보잘것없는 인생 아닙니까? 우리가 알아가야 될 것은요, lordship입니다. 그 예수가 누군가를 알아가야 되는데 고난의 자리 뚜벅뚜벅 걸어가시는데 그 뒤쫓으면서 뭘 어찌할꼬 외칠 수밖에 없는 모습 거기 있죠. 오늘 본문 3절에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즉시 보내리라. 창세기 22장에 아브라함이요, 믿음의 조상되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이삭 바치라 가니까 하루 고민하고요, 새벽에 출발합니다. 즉시 바쳐버립니다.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납니다. 선생인 줄 알았죠. 랍비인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힘이 있으니까요, 그물 내려놓고 주를 따랐더라. 그렇습니다. 주가 쓰시겠다. 성경에서 자신을, 예수님을 가르쳐서 자신을 주, 큐리오스라고 표현된 곳이 이곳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이 본문은요, 커다란 중요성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주인이다. 누가 주장합니까? 예수님이 주장입니다. 퀴리오스, 내가 주인이다. 때문에요, 참된 헌신과 봉사와 섬김은요, 예수 사랑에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사랑 없는 헌신, 사랑이 없는 봉사, 감사가 없는 섬김, 아무것도 아닙니다. 나중에 시간 지나면은요, 아무것도 아닙니다. 베다니 사람들은 예수님 예루살렘에 올라가실 때 항상 자기들을 찾아왔건만 그날은 웬일인가 찾아오지 않고요, 그냥 나귀만 요구하십니다. 그들은 감각적으로요 느낀 거지요. 이번 여행이 어떤 길인가? 마지막 여행이라. 십자가를 향하고 나가는 죽음의 길이다. 때문에요, 나귀 한 마리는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한 순전한 나디 한 옥합이 되는 겁니다. 바로 여기에 헌신의 원리가 있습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 무엇을 할 때마다, 우리가 주를 위해 뭔가를 드릴 때마다 우리의 가슴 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묻어 있어야 합니다. 내게 맡긴 사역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감사, 감격이 넘쳐 흘러야 됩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예, 쓰십시오. 저는 주께서 보혈로 값주고 사신 존재 아닙니까? 마음껏 쓰십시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최초의 여성이 누군가 하면은요, 스웨덴 분입니다. 라게르 레프라라는 여인인데 이분이 쓴 진홍 가슴새라는 동화책으로요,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고 하네요. 무슨 내용이 있는가 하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세상을요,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 저녁 늦은 무렵에요, 깊은 생각에 잠겨 있다가 잿빛 털 가진 조그만 새 한 마리를 만드셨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 이름을요, 새 이름을 진홍 가슴새라 그렇게 붙입니다. 이 새가요, 겁없이 하나님께 묻습니다. 하나님, 저는 온통 잿빛 털 가지고 있는데 어째서 진홍 가슴새라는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하나님이 대답해 줍니다. 너가 참 사랑을 베풀 수 있게 될 때 그 이름에 합당한 깃털을 가지게 될 것이다. 어떻게 보면 예언이겠죠. 그 후에 오랜 시간이 흐릅니다. 어느 진홍 가슴새의 둥지 근처 언덕에 십자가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매달려 있는데요, 멀리서 보고 있었던 진홍 가슴새가 그 사람이 엄청 불쌍하게 보였기에 사람 무서운지도 모르고요, 그 십자가까지 날아갑니다. 가까이 가서 보았더니 그 사람이 이마에 가시관이 씌워져 있습니다. 그 가시마다 검붉은 피가 솟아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새는 그 가엾은 사람의 이마로 날아가 그 조그만 부리로요, 한 개씩 한 개씩 가시를 뽑기 시작합니다. 가시가 뽑힐 때마다 피가 솟아나서요, 이 작은 새는 온통 피투성이가 됩니다. 이제는 지칠 때까지요, 지칠 때까지 그 가시들을 뽑다가 안타깝게 돌아오고 맙니다.
왜냐하면은요, 그 사람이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자기 몸에 묻은 피가 도무지 깨끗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결국 목덜미와 가슴에는 핏자국이 남게 되었고요. 더더욱 이상한 것은 그 새가 낳은 새끼들마다 목덜미와 가슴에 모두 선명한 진홍빛을 가진 털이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진홍 가슴새라는 동화의 이야기입니다. 이 진홍 가슴새 이야기는요, 하나님으로부터 일꾼으로 부름받은 이 땅의 성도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갈보리에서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교회의 일꾼으로 부름받아 이 자리에 있습니다. 우리의 가슴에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흔적이 지금 남아 있습니다. 남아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가슴에요, 예수님과 맺었던 그 사랑이 벅차올라서요, 이제는 주님 위해서 나를 드리겠다 원하시는 그 모든 이들에게 성경으로 말씀합니다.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고요. 풀어 끌어 내게로 오라. 그렇습니다. 매어 있는 나귀는요, 풀어서 끌고 주님 앞에 나와야지 주님이 쓰실 수 있습니다. 본문에 매어 있다라는 말은요, 완료분사라는 그런 어떤 문법적 시제를 갖고 있습니다. 마치요 나귀가 자기를 풀어가도록 기다리며 매어 있는 듯한 그런 어떤 상황을 묘사하고 있는 겁니다. 이 시간 사업과 물질에 매어 있는 분 계십니까? 질병에 묶여 있는 가정이 있습니까? 자녀들의 진로는 막혀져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영적으로 봤을 때요, 주께서 쓰셔야 할 것들이 엉뚱한 곳에 쓰여지고 있다면은요, 주님이 고난이라는 이름 가지고 묶여 놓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내가 못났기에요. 기회도 명예도 건강도 물질도 주께서 묶으시면은요, 능히 풀 자 없습니다. 코로나라는 재앙 넘어서요, 계시는 위대하신 주님, 그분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그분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이 모든 것들 주님이 쓰지 아니하면은요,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쓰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를 쓰지 아니면 결국 마귀가 나를 쓰는 겁니다. 내 시간 하나님이 쓰지 않으면 마귀가 빼앗아갑니다. 내 재능도 마찬가지고요. 내 물질도 주를 위해 쓰지 아니하면은요, 마귀가 빼앗아갑니다. 세상이 빼앗아갑니다. 내 육체 하나님 영광 위해 쓰지 아니하면은요, 시간 지나다 보면 나는 어둠의 자녀, 사단의 노예가 되어져 있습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나귀 새끼 한 마리라도요, 주님 앞에 나아가 영광스럽게 쓰임 받았습니다. 이 시대 살아가면서요, 큰 것 준비하려고 머뭇거리지 마시고요, 작은 것이라도 주님 앞에 내어놓으시고요, 하나님이 일하는 자들에게 축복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사역의 신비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 이전에는 시간이 있어서 하는 것처럼, 그러나 지금 시간이 없어요가 아닙니다. 없는 시간 쪼개서 나올 때 거기에 신비가 있습니다. 주님이 쓰시겠다 말씀합니다. 이 시간 아멘. 주여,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을 고백이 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기도하십니다.